그 GTX 성남역 어제 개통했고, 어제는 이제 타보지는 못했고 오늘 이제 개통 다음 날이니까 한번 타볼 생각이고, 전 판교에 살고 있으니까 한번 수서 갈 일 있으면 탈 것 같아요. 수서에 이제 SRT 타러 갈 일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훨씬 수월하겠다. SRT 타기 좀 더 쉬워졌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은 뭐 내려가도 동탄역에 가서 SRT 갈아타도 되고. 지금 판교역에서 걸어가고 있는데 가는 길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도로를 한 두 번 정도 건너야 되긴 하는데 그 중간이 공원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그렇게 길이 걸을만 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 날씨가 좋으면은 충분히 걸어갈 만 하겠네요. 아니 애초에 가까운 거리네. 판교에서 멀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은 마음 먹었으면은 같은 역으로 묶어서 지하도로 뚫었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겠죠. 뭐 성남역 간판이 보이고, 아직 뭐 이게 특별 피난 계단 뭐 이렇게 써 있는 거는 아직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GTX 성남역 개통 축하, 주민일동 정성들어 공사하신 분들 감사하다, 이런 내용이 있고, 성남역 들어가는 GTX 출구는 네, 여기 성남역 입구에 경강선과 GTX-A 이렇게 둘 다 써 있네요. 아예 새로 생긴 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새 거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완전 다 새 겁니다. 새 거 냄새가 가득해요. 보면은 경강선 판교 여주 수서 판교 여주 GTX 수서 동탄 이렇게 써 있네요. 역 자체는 그냥 지하철역이랑 지금 밑에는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동탄에서 출발한 열차, 배차 간격이 보면은 수서행 같은 경우는 배차간격이 21분에 있고, 오늘 주말입니다. 오늘 37분에 있으니까 16분마다 배차가 있는 것 같네요. 20분 좀 안 되게 20분 정도 배차, 한 15분에서 20분 사이에 배차가 있는 것 같아요. 선후불 교통카드로 쓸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한번 교통카드 되나 봐야겠어요.
오, 1,550원 교통카드가 찍혔습니다. 지금 휴대폰에 연결되어 있는 교통카드가 찍혔고 1,550원이 기본 요금을 처음에 찍혔습니다. 아마 기본 요금이겠죠? 기본 요금 찍히고 아마 거리마다 더 비례하는 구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따가 얼만큼 더 나오는지를 한번 더 살펴볼게요. 저는 수서로 갈 거기 때문에 수서행을 탈 건데 생각보다 경로가 엄청 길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한 두 칸 내려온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좀 있으면 타는 플랫폼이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은. 네, 이렇게. 아직 구성역, 그러니까 용인역은 개통을 아직 안 했네요. 개통 안 했고 수서역, 성남역, 동탄역 이렇게만 지금 개통이 된 것 같고요. 이렇게 스크린도어 있고 그냥 지하철처럼 타는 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기 이제 노선도도 위에 동탄, 이제 바로 성남이네요. 동탄 다음에 바로 성남이고 아직 용인역은 개통을 안 하는 상태이고 21분 도착이니까 2분 남았습니다. 사람은 이용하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첫날이라 그런지 안전요원분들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입니다. 그냥 지하철 같은 느낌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은 여기 이렇게 나가는 곳, 경강선 갈아타는 곳, 이거 약간 지하철 표시잖아요. 그래서 지하철 같다는 느낌이 들고 여기 표시도 약간 지하철 같은 표기죠. 그러니까 기차보다는 지하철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 열차 자체는 기차인데, 속도는 기차인데 지하철처럼 만든 거네요. 좋다. 일단 처음에 개찰구에서 처음에 여기까지 내려오는 데 있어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으니까 동선이 길지 않아요. 역에 들어와서 처음 내려오고 나서 열차 타는 데까지 가깝습니다. 열차는 GTX-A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근데 지하철 느낌이에요. 지하철 느낌. 지하철 느낌이고, 스크린도어가 열리겠죠? 약간 문이 이제 이렇게
출입문이 닫힙니다.
기차 문이 아니라 지하철처럼
출입문이 닫힙니다.
그러니까 지하철처럼 이렇게 닫히고, 물론 지하철처럼 가벼운 문은 아니고 굉장히 두꺼운 문이 닫히기는 합니다. 아마 지금 노선도가 이렇게 보이는데 동탄, 구성, 성남, 수서, 삼성, 서울역, 연신내, 창릉, 대곡, 킨텍스. 이렇게 이제 아직은 이제 그렇게만 개통됐지만 보여주네요. 이렇게 소개하는 데가 나오고 속도가 나옵니다. 이제 속도가 나오는 거는 이제 신분당선도 약간 나오긴 하잖아요. 살짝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신분당선은 뭐 제일 빨라도 뭐 98km 아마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한 130km 스피드다 이렇게 써 있네요. 근데 뭐 제가 알기로는 최대 뭐 180km까지도 나오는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 132km 정도 속도로 달리나 봐요, 이 구간에서. 흔들리긴 흔들리는데 이게 흔들려 가지고 못 서 있겠다 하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지하철 정도의 흔들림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성남역에서 수서역에 갔다가 다시 성남역으로 돌아왔습니다. 판교역에서는 별로 이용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왜냐면 판교에서 직접적으로 환승이 안 되니까. 그런데 또 SRT 탈 때는 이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RT에 대한 접근성 굉장히 좋아졌다, 그 판교 분들에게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다만 사실 아무리 수서까지 빨리 간다고 하더라도 수서에서 이제 서울 가는 게 사실 또 거리가 막 있기 때문에 이제 강북으로 가거나 이제 뭐 강남으로 가거나, 그래서 좀 서울역까지 개통되면 진짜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그 열차 자체는 굉장히 빠른 지하철의 느낌이었고, 기차보다는 지하철의 느낌이 좀 더 가까웠고, 환승도 지하철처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요금도 제가 3,500원 정도 든 것 같은데 성남에서 그 수서까지. 제가 원래 좀 신분당선에 길들여져 있으니까 그렇게 비싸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잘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비싸긴 하죠. 하지만 속도가 빠르니까요. 쾌적하고 환승도 되고, 동탄 주민들이 오히려 판교 접근성이 좋아졌겠다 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들었습니다. 이게 제가 오늘 체험을 해보니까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빠르고 쾌적하고, 그리고 뭔가 지하철 같은 편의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차랑은 달라요. 지하철의 느낌이 좀 더 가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서 지역 주민들의 열망도 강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런 고속 지하철들이 좀 뭔가 잘 이루어지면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에 집중되어 있는 것들이 조금 많이 분산이 되면서 주거 환경도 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교통수단이 좋아지는 게 분명 의미가 있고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GTX-A 노선 석남역 수서역 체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